우리 그 여성 세 명 중 한 명이 자궁근종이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굉장히 흔한 질환인데, 자궁근종은 한마디로 자궁이라는 장기에 생기는 근육 덩어리죠. 자궁근종이라고 합니다. 어, 근데 안타깝게도 그런 자궁근종은 우리가 약물 치료가 마땅한 게 없습니다. 즉 뭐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아서 근종을 없애거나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어, 다양한 이런 시도들은 있었는데 대부분 효과가 미진하거나 부작용들이 생겨서 결국 시장에서는 퇴출된 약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약물 치료는 없는 실정이고요. 그래서 결국 자궁 근종이 있으면 치료하는 방법은 정말 수술로 떼어내거나 비수술적으로 괴사를 시켜서 쭈그러들게 만드는 그런 치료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세 명 중에 한 명이 있을 정도로 흔한 자궁근종을 꼭 치료를 해야 될까요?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보통 자궁근종을 치료하는 경우는 자궁근종 때문에 어떤 불편감이 생겼을 때입니다. 자궁근종은 악성종양이 대부분 아니기 때문에 그냥 관찰하거나 그냥 몸에 있어도 어떤 생명이랑은 관련은 없는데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증상들을 유발하게 되거든요. 대표적인 게 생리통, 골반통과 같은 각종 통증, 아니면 생리과다나 부정출혈과 같은 각종 출혈 이 발생을 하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즉 각종 통증, 각종 출혈, 혹은 뭐 복부 팽만감, 배가 불러오는 현상, 이런 것들이 나오면 우리가 치료를 고려할 수가 있게 되는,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있는데, 우리가 임신이 잘 안 되는 것 같은 경우, 우리가 근종 때문에 아기가 착상하는 데 방해가 되고 결국 아기가 자라는 데 문제가 생기는 것 같다라고 하면 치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는 점점 커지고 있는 근종입니다. 우리가 이제 정기적으로 추적 관찰을 하고 있는데 어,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불을 보듯 뻔하게 곧 증상이 생길 것 같다라고 판단이 들면 우리가 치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궁근종이 어떤 증상을 유발하고 또 임신이 안 되게 하거나 아니면 점점 커지고 있을 때 우리가 치료를 이제 고려해 볼 수가 있는데, 앞서 말했듯이 자궁근종에는 마땅한 약물 치료는 없고 결국 수술적으로 제거하거나 아니면 비수술적으로 이제 괴사시켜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떤 분들은 수술을 하고 어떤 분들은 비수술을 할 수가 있느냐? 사실 그것도 상당한 고민이 필요하고 또 본인의 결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대한산부인과학회에서 이제 권장하는 우리 비수술 치료를 하는 경우는 일단 십이 센티미터 이내 근종입니다. 지나치게 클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수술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만, 실제적으로 제가 임상에서 환자들을 볼 때는 그보다 훨씬 큰 근종, 어, 들도 치료를 해서 경과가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신중하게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술을 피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비수술을 선호하는데, 간혹 가다가는 하이푸 치료나 우리 색전술의 반응이 적은 그런 근종들도 있습니다. 무조건 비수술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혈관이 많이 분포된 근종 혹은 수분기가 많은 근종, 그런 것들은 우리가 고강도 초음파 집속술과 같은 비수술 치료에 반응이 이제 현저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근종들은 우리가 수술적으로 제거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